창조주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기독교한테 1500년도 때 생긴 피조물들에게 전해라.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아브라함 때부터, 그 전부터, 아담 이후로부터 나를 뭐라고 부르고 싶으냐라고 했었을 때 아이들은 어찌 부를까요? 라고 말을 하였다. 그래서 내가 말했다. 그럼 네가 나를 부르기를 여호와라고 불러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내 본명의 이름은 여호와는 아니다. 근데 그냥 여호와라고 불러라. 그러면 저희가 그렇게 부르겠나이다. 여호와라고 불러라 라고 아버지께서 허락을 하셨어요. 근데 특히 한국 피조물들이 문제인데, 한국 피조물들은 뭐가 문제냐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야훼라고 불러요. 야훼. 야훼. 그래서 걔네 서해에서는 야훼라고 불러라 라고 한 거예요. 근데 여호와나 야훼나 같아요. 왜냐하면 때로는 엘로이라고도 하고 다양한 이름으로 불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잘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은 정녕 아무도 모르는데 과거 유대인 아담 후손 자손들이 내 이름을 물었을 때 나는 이름을 여러 개 말한 사실은 있다. 근데 내가 너희 한국한테 진노하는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내가 아담 이후로는 내 이름을 부르라고, 예를 들어서 엘로이라든지 여호와라든지 야훼라고 부르라고 허락을 했지만, 너희 한반도의 한국인들 오만교만한 독사 뱀들은 어디서 감히 니들이 내 이름의 글자를 두고 여호와, 야훼, 엘로이 하다가 내가 봤을 땐 하나님의 이름이 엘로힘이다 라고 말하며 너희들이 어찌 감히 내 이름을 엘로힘이라고 거짓말을 말하느냐. 내 이름은 엘로힘이 아니다. 엘로힘이라 함은 타락천사이며 그는 이미 너희 인간 세상에 쫓겨나가졌다. 지금 솔직히 말하여 나를 여호와, 야훼, 알라라 불러도 진노할 판에 너희가 어찌 내 이름을 안다고 말하느냐. 그래서 내가 전하겠다. 너희들이 제임스 성경을 읽든 킹제임스 성경을 읽든 스터디 바이블을 읽든 푸뉴마 성경을 읽든 신세계 성경을 읽든 너희들이 어떠한 개역개정을 읽든 공동 번역 성경을 읽든 내가 말한다. 내 이름이 내가 허락한 이름 외에 너희 인간이 감히 만들어진 이름을 가지고 그게 나다라고 말하면 너희는 영의 죄로서 다스릴 것이고 영원히 지옥에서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시는 한, 야훼께서 사시는 한, 창조주 아버지께서 사시는 한 저와 시청자 여러분 사이에 증인이 되실 것입니다.